안녕하세요. 영어 알려준 아재, 아재꺼꺼입니다. 오늘은 최근 개봉했던 영화 샤잠에서 영화를 보신 분은 아마 아시겠지만 거기에 7대 죄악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영어론 Seven Deadly Sins, Seven Deadly Sins 라고 하는데 이 7대 죄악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 7대 죄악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유래된 건데요. 7대 죄악이란 호색, 탐식, 탐욕, 나태, 분노, 질투, 자만 라고 해서 모든 죄의 근원이 되는 7가지 죄를 일컫는데요. 관련된 영화들이 몇 개 있는데 제가 그 중에서 재밌게 봤던 영화는 브래드피트, 빵 형님이 나오는 세븐이라는 영화인데요. 그 세븐이라는 영화에도 보면 7대 죄악을 주제로 해서 만든 영화인데 좀 옛날 영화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잘 만든 영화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이 7대 죄악을 영어로는 과연 무엇이라고 하냐? Gluttony, greed, sloth, envy, wrath, pride, lust 라고 합니다. 우선 gluttony는 폭식을 말하고요. Greed, 영어로도 he is so greedy 란 말인데 그런 정말 욕심이 많다. 예, 욕심을 말합니다. 탐욕. 그리고 sloth 하면은 느리다는 건데 예, 태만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envy, I envy you라는 말 있잖아요. 나는 당신을 부러워한다. 그래서 이 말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wrath, wrath 하면은 분노를 말하고요. 예, 다른 말로 하면 anger가 되겠고, 그리고 pride 말하면 보통 자부심을 말하기도 하지만 약간 부정적인 어투로 하면은 교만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ust 하면은 색욕을 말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화 샤잠에도 나왔습니다. 빌런의 힘의 원동력이 되는 것들인데 하여튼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하여튼 나오고요. 바로 이것들이 7가지 죄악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에 좋아요, 채널 구독, 영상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